언박싱 잘 보셨나요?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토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레이저의 키보드는 작동 방식에 따라서 몇 가지 라인업으로 분류됩니다. 그중 광축 제품 라인업이 오늘 소개해드릴 헌츠맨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광축임에도 불구하고 레이저는 기계식의 적축과 비슷한 리니어 계열인 레드축을 탑재한 모델을 출시해서 많은 관심과 호응을 받았었죠. 지금 제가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이 제품들이 모두 헌츠맨 라인이고 레드축을 사용한 제품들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레이저 헌츠맨 V2, 그 중에 리니어 스위치를 탑재한 이 모델은요, 저처럼 조용한 타건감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꼭 챙겨봐야 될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기존 헌츠맨 엘리트에서 보여주었던 테두리를 둘러친 underglow RGB는 적용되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이 엘리트 모델도 아니고요, 어쩌면 레이저에서 추후 헌츠맨 V2 엘리트 모델을 내놓기 위한 포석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표적으로 달라진 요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 요소 때문에 저는 이 키보드가 저에게 있어서 현 시점 가장 1순위의 베스트 키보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자, 간단히 말씀드려서 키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키보드의 키감이라는 건 아시다시피 손끝에서 느껴지는 촉감적인 요소와 귀로 듣는 청각적인 요소가 합쳐져서 만들어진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서 이 모델은 기존 헌츠맨 리니어 모델과는 좀 결을 달리합니다.
여기 있는 모델들 중에 오늘 소개하는 헌츠맨 V2 리니어와 헌츠맨 미니가 똑같이 2세대 리니어 스위치를 장착하고 있고요. 다른 모델은 1세대 리니어 스위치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츠맨 미니와 동일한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동일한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으면서도 헌츠맨 V2 리니어는 완전히 다른 타건감을 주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흔히 키보드 튜닝한다고 할 때 많이 하는 작업 중에 하나죠. 흡음. 그 흡음과 유사한 작업을 레이저에서 이 모델에 적용시켰기 때문입니다. 바로 sound damping foam이라는 걸 적용했는데요. 그로 인해서 타건 시 느껴지는 타건음이 상당히 깔끔하고 저의 표현 방식이 좀 그렇긴 한데 이 몽글몽글한 그 느낌을 전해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저가 얼마 전부터 계속 들이밀고 있는 영역이 있죠. 바이퍼 8K로 마우스에 적용했었던 이 폴링레이트 8000Hz를 드디어 이 녀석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자, polling rate가 높으면 게임할 때 장비빨 부분에서 조금 더 유리한 건 다 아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게이밍 키보드의 polling rate가 1000Hz죠. 그러니까 1초에 1000번 PC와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latency로 환산하면 1ms가 되는데 실제로 측정을 해보면 대부분의 게이밍 키보드의 latency는 2ms에서 2.4ms 그 사이 정도라고 하는데 이 모델의 경우는 8000Hz를 지원하기 때문에 8000Hz로 세팅하게 되면 latency가 0.2ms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보드 입력이 시스템의 즉각적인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이니까 분명 장비빨 버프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저번에 바이퍼 8K 리뷰할 때 자, polling rate가 올라가면 CPU 부하가 쭉 올라갔던 걸 보여드렸었는데 그거 기억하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그걸 보셨던 분들이라면 키보드를 8000Hz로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CPU 부하가 커지는 거 아닐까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행히도 키보드는요, 마우스처럼 CPU 부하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뭐 결정적으로는 현재 25만원대라는 이 제품 가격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 이 가격이 극복만 가능하다고 하신다면 키감과 사용감만으로는 손에 꼽을 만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기존의 헌츠맨 리니어 라인을 사용하셨다면 이건 무조건 구매 리스트에 올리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되면요, 꼭 한번 타건해 보세요. 타건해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200% 공감 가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 잘 안 해요. 아시죠? 이렇게 얘기할 땐 제가 <laughs> 진짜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한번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리뷰 영상 후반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제가 주변기기 리뷰를 이제 좀 제대로 손을 대기 시작한 게 거의 6개월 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또 뭐 가장 큰 건강 상태였죠. 건강 때문에 좀 일을 거의 못했거든요. 제가 해야 될 일에 반 정도밖에 이제 뭐 하질 못하는 상황에서 주변기기를 거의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주변기기 리뷰 보시던 분들이 왜 주변기기 리뷰가 안 올라오느냐, 뭐 하다못해 뭐 레이저라든지 그 다음에 커세어라든지 이런 쪽 제품 리뷰가 왜 안 올라오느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뭐 해당 브랜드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작업을 거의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겨우겨우 뉴스 작업이라든지 뭐 아주 뭐 할 수 있을 만한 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그런 작업만 했지, 주변기기 리뷰는 제 스스로 아예 좀 손을 놓고 있었어요. 다시 여러분들께 예전처럼 뭐 이렇게 신기하다 싶은 제품들, 궁금하다 싶은 제품들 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그동안 기다리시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